그리고 유지기간은 필러 같은 경우에는 한 4년 정도, 얘는 한 2년 정도 가거든요.
네.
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?
이게 만약에 필러가 4년이 가고 실리프팅이 2년이 가면은 2년 후에 실리프팅만 따로 하면 될까요?
그래도 되죠.
아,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셔도 되고, 그때 볼륨이 조금씩 녹아서 없어지니까 좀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해도 되고, 브레이크 타임은 딱히 없어요.
네.
그냥 바로 일상 복귀해도 된다. 바로 세안도 가능하고, 그리고 효과는 리프팅 효과는 즉시에 나타날 거고, 재생 효과는 한 2주부터 나기 시작해서 한 3개월 정도. 필러도 즉시 효과가 나타나고, 그래서 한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효과가 가장 좋을 거다.
음,
그리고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시술이에요. 제일 중요한 건데 부작용 있잖아요.
네.
부작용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일단 미국 제품 자체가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, 제가 한 10년 정도 써봤는데 문제가 생기는 게 거의 없어요. 부작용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무방할 것 같다.